하나님이 당신을 많이 사랑하십니다. 참 반갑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다. 오늘 하나님 여러분 부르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에 어떤 짐 가지고 왔어요. 오늘 아버지 앞에 왔어요. 다 내려놓으시고 아멘. 이 시간 주님 주시는 쉼과 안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힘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임재해 계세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하나님 상 주시고 복 주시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큰 은혜 주실 줄 믿는 사람만 두 손 들고 큰 소리로 하면 <laughs> 이 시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십자가의 세가지 의미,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웠겠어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이 고통 속에서 우리를 구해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해방시키려고 이스라엘을 했지만은 애굽 왕 바로 왕이 이렇게 반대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에다가 10가지 재앙을 내렸는데 그래도 항복을 하지 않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장자, 초태생의 모든 장자들을 다 죽이는 재앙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때 양의 피를 갖다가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집에는 이 죽음의 신이 이렇게 넘어갔어요. 애굽 사람들 집에는 다 장자를 죽음의 신이 와서 죽여버리는데 이 애굽의 문에다가 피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는 이 죽음의 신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 넘어갔다 이 말을 갖다가 유월이다, 유월했다 이 말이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을 갖다가 그들은 뭐예요? 구원받은, 그 애굽에서 구원받은 날이기 때문에 그 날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 날이 되면은 예배를 드리고 찬양된 거예요. 이것이 유월절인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들었는데 그때 예수님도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나귀를 타고 이렇게 예루살렘에 예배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항해 들어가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가시는 그 길은 여러분 며칠 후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 죽음의 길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큰 혁명을 일으켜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을 기대하고 그들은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환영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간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뭐로 들어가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결정적인 것은 바로 순간이 뭐예요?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히는 일이에요. 그 십자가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고 고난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 죽으러 오신 거예요. 그것이 아버지 뜻이에요. 그 아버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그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자, 우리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바로 온 인류가 예수님이 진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바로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로 승리하고 그 십자가로 우리는 복을 받게 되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더하기가 되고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최고의 은혜가 되는 것이고 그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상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십자가의 도가 자, 어리석은 자들에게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무엇이 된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십자가 설교 잘 듣고 이 십자가 진리를 깨달아서 여러분에게는 이 십자가의 큰 능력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십자가 안에는 어떤 능력이 들어가 있느냐? 자, 첫 번째로 이 십자가 안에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여러분 우리 죄를 뭐 가지고 용서를 받은 거예요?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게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자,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뭐 했습니까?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된 우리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당신의 독생자까지도 십자가를 통해서 아낌없이 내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도 아바 아버지, 아버지 제가 왔어요. 아버지 앞에 왔어요. 이렇게 아버지를 부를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축복을 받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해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이처럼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뭘 받게 해주셔요? 이 죄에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영생을 얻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 1서 4장 10절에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고 말씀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십자가 능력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은 자에게 오늘 하나님은 죄가 용서가 되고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이 응답을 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사를 우리에게 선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십자가 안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십자가 안에는 예수님의 승리가 들어있어요. 한번 따라합니다. 십자가 안에는 예수님의 승리가 들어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에 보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게 하여 드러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시느니라. 여기서 통치자들 권세는 무엇을 뜻해요? 이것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사탄의 세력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 죄의 권세는 우리 최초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이 범죄할 때 이 세상에 이것이 들어오고 말았어요. 자, 그래서 악한 마귀 사탄은 공중 권세를 잡은 여러분 자가 되었고 인간을 갖다가 이 사탄 지배 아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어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갖다가 이 마귀가 전부 포로 잡아서 그 권세 아래 전부 붙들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이 마귀의 권세에서 놓여날 수가 없는 거예요. 마귀 종이 된 거예요. 마귀 자식이 된 거예요. 마귀 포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마귀가 가진 이 정사와 권세를 갖다가 깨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마귀는 이제 우리 인간을 더 붙들어 놓을 이 권세와 그 권세를 잃어버리게 되어진 거예요. 뭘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그래서 권세를 빼앗겨버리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자신이 가졌던 이 정사와 권세를 다 내놓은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야말로 십자가에서 진정한 승리를 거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은 비록 십자가에 죽으셨지만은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부활시켜서 오늘 하늘에 다시 오르게 하시고, 할렐루야, 모든 정사와 권세를 하나님 예수님 앞에 다 아버지가 주시게 되진 거예요. 이것을 믿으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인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34절에 그래서 너희가 세상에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누가 이겼어요? 누가 이 세상에 마귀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누가 이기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할렐루야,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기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 1서 5장 4절에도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랬어요. 오늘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은 모든 세상을 다 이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큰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반석 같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악한 사태 마귀를 제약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 안에는 우리를 위한 구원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십자가 안에는 우리를 위한 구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이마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발에 양손에 못이 대못이 박히시고 이렇게 나무에 여러분 이렇게 창에 옆구리를 찔려서 피를 다 쏟았어요. 옛날에 구약에는 제사를 드릴 때 우리가 가져올 때 양을 가져오잖아요. 양을 가져오면은 이 제사장은 그 양을 받아서 그 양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가져온 죄를 다 그 양에게 전가시켜서 제사장이 이래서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고 당신의 죄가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신약에는 우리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우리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할렐루야, 거기서 산 제사를 드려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관을 쓰시고 양발에 십자가에 못이 박히시고 옆구리 피를 흘려서 쏟아서 이 사랑을 다 쏟아서 여러분 우리 죄를 갖다가 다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현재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과거의 죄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죄까지도 예수님은 단번에 십자가에 올라가서 제사를 지내버렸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얼마나 우리 주님이 그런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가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용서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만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질병도 여러분 깨끗하게 고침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되시기 전에 예수님은 빌라도의 뜰에서 39대 그 모진매를 맞으실 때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죄으신 분이 그 채찍에 맞아서 39대 그 깔고리로 치는 그 매를 맞으셨어요? 무엇 때문에? 우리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 질병을 다 치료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채찍에 맞아주심으로 여러분 우리가 질병에서 고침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맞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믿게 되면은 우리가 병에서 고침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사야 53장 5절에 뭐라고 말씀하셨? 주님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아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병들었다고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현대의학이 못 고칠 여러분 의학으로 고치지 못한다고 절망하지 마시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내가 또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내 지금 몸에 든 이 병이 깨끗하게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주님이 깨끗하게 보혈의 능력이 와서 오늘 이 시간은 주님 보혈의 찬양을 하니까 얼마나 성령님이 역사하시는지 몰라요. 지금 여러분 심령을 여러분 믿음 안에 이 시간 강력하게 치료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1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저물게 때문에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저희들을 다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쫓으시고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귀신을 가시는 것보다 귀신을 쫓아내었어요. 오늘 여러분 귀신이 있어요? 어디 있어요? <laughs> 귀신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영이 이 자리에 계시지만 귀신도 영이다, 이 말. 영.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 우리 마음과 생각에 들어와서 이것이 집을 짓고 이것이 우리에게 질병을 갖다 주고 우리를 뭐한다고 마귀가 하는 일이 뭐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켜서 우리를 지옥길로 끌고 가게 해서 오늘 또 토시고 오늘 또 우리를 공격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이 귀신과 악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도 이 땅에 있을 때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가시는 곳곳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병을 고쳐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은 오늘 예수님이 우리 병을 고쳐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여하고 주님 성령님이 강력하게 주여하고 주님을 믿는 사람에게 오늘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지금은 우리를 누가 치료해 주세요? 성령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만져주셔서 여러분 마음과 생각과 오장육부 사지백체를 여러분 만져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속에 있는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오늘 생각 속에 있는 귀신이 떠나가고 우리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귀신이 떠나가고 이것이 떠나가야 우리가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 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계셔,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의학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질병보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십자가를 통해서 이렇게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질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가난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죄악에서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십자가 안에는 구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의미를 깨닫고 십자가 능력을 받게 되면은 오늘 우리는 불행한 가정도 행복한 가정이 되고 우리의 여러분 안 되는 사업장도 잘 되게 되고 우리의 개인의 질병과 제약에서 우리가 구원만 받는 것이 아니고 나라도, 이 나라도 여러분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쳐다봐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봐야 돼요. 아멘. 그 십자가에 담겨진 뜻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십자가의 능력이, 하나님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부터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겸손과 희생과 헌신으로 나아가서 부활의 승리, 십자가의 이 은혜와 능력을 크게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